나 정병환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정상희를 아내로 맞이하여 그동안 함께하며 쌓아온 아름다운 인연을 부부의 약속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나 정상희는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정병환을 신랑으로 맞이하여 당신이 곁에 있음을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낌없는 사랑과 표현으로 아내를 항상 웃게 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마주하는 시간 내내 남편 입가에 미소가 번지게 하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1년에 한 번 이상 해외여행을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남편이 되겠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소주 한잔 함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늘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배워가며 건강하게 살아갈 것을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 앞에서 서약합니다.